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또박이에 새로운 아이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또박이 새로운 아이들 인사드릴게요. 이 또박이 다육 주소 보고 갈게요. 또박이 다육은 부산 기장군 철마면 철마로 일공육팔입니다. 여기 아이들은 또 아시죠? 이제 많이들 알려졌습니다. 여기 아이들 한 아이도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꼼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물론은 지금 삼만 원이지만 삼만 원 이하도 한 아이가 딱 예뻐요. 그러면 꼼꼼하게 보내드릴게요. 여기 녹영이죠. 홍란. 와, 꽃을 엄청 피웠어요. <laughs> 길어가지고 여기 인형에 딱 토 인형에 걸어놨네요. 꽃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 옆에 지나갈 때마다 향기를 폴폴 풍기고 이 꽃이 요렇게 이쁩니다. 너무 귀여워요. 여기 꼭 아기 머리 있잖아요. 아기 <laughs> 아기 머리 몇 가닥 머리카락이 송송송 올라온 모습 너무 귀엽잖아요. 저는 이거 너무 귀여워하거든요. 요 아이도 꽃을 활짝 폈네요. 이건 얼만데 여기 걸어놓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거 가격이 녹영은 얼마일까요? 지금 없네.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앞전에 멀로 완전 짱짱해가지고 멀로가 여기 인기가 많아요. 지금 사 두, 오 두 되어 있잖아요. 오, 이렇게 다지면 되거든요. 이렇게 짱짱한 자체로 딱 다지면 되는 멀로입니다. 요거는 오 두예요. 삼만 원. 요것도 사 두. 요것도 오 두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것도 오 두입니다. 멀로가 여기 이제 저도 요런 사이즈 참 좋아하거든요. 여기 달달 묵어지잖아요. 멀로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 예쁘죠? 달달 묵혀보세요. 물을 잘 들어요. 이렇게 짱짱해진 아이들 품어가면 물을 잘 들이거든요. 멀로 군생 이 아이는 삼만 원이고, 아, 릴리시나 금이 사실 제가 릴리시나를 좋아하긴 하는데 릴리시나 금은 사실 좀 매력이 없더라고요, 제가. 근데 저기 이웃님 키핑장에 릴리시나 금을 딱 심었는데 와, 요거 예뻐요. 그죠? 앞전에는 매력을 못 느꼈는데 이제 딱 예뻐지네요. 릴리시나 금입니다. 아이는 가격도 저렴해요. 사천 원. 이렇게 다 외두로 되어 있네요. 통통한 입장입니다. 릴리시나 금, 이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꽃을 보니까 생각이 나네. 모건 뷰티예요. 모건 뷰티가 이렇게 활짝 꽃망울을 많이 터뜨렸죠. 아, 이렇게 제 딸이 하나 들고 와가지고 키우는데 엄청 예뻐하거든요. 요거는 활짝 폈어요. 이렇게 예쁘죠? 잔잔한 꽃들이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모건 뷰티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여러 아이 심어도 예쁘고 콩분에 딱 심어놨는데 예뻐요. 이렇게 꽃이 이제 조금 피려고 하는 아이들 딱 품으면 어, 집에서 딱 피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모건 뷰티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여기 이 아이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가 동글동글 짧은 잎장을 만들면서 물이 들죠. 아이고 진짜 아기 손가락 같아요. 그죠? 꽃대가, 이 아이 꽃대는 <laughs> 이렇게 아직 피지는 않았어요. 베이비 핑거 만 이천 원입니다. 얼굴이 가득 찼죠. 이렇게 밑에 보면 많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과감하게 잎장을 싹 밑에 쪽에 요 위에만 탁 놔두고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면 목대를 딱 만들면서 음, 동그랗게 예쁜 수형을 만들거든요. 요거는 조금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 밑에 쪽을 싹 정리를 하면 됩니다. 이쪽도 여기도 얼굴 동그랗게 놔두고 다 정리해서 딱 키우면은 자구도 달고 어, 얼굴도 예뻐지는 베이비 핑거예요. 아기 손가락 닮았습니다. 물도 좀 예쁘게 들었네요. 베이비 핑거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요거는 더 많아요, 얼굴이. 근데 수형은 요것도 참 예쁩니다. 요 수형도 예쁘고 뭐 다 많다고 좋진 않아요. 요런 아이들 밑에 잎장을 정리하면 자구가 올라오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아주 풍성한 모습이에요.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베이비 핑거. 그리고 롤리폴리가 왔습니다. 와, 롤리폴리 군생이에요. 이거 물들면 진짜 예쁘거든요. 저는 저 합식을 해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어, 요거 완전히 막 달달한 색감을 내는 롤리폴리 군생입니다. 가격도 아주 아주 좋아요. 만 사천 원이에요. 예쁘죠? 얼굴이 큰 아이를 두 개, 작은 아이가 하나, 둘, 셋, 넷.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섯, 얼굴이 여섯 개네요. 보니까 더 있을 수도 있어. 아, 여기 또 숨어 있습니다. 일곱 개, 어, 여덟 개, 음, 일곱 개 정도 됩니다. 롤리폴리라는 아이인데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어, 요 아이가 지금 나와 있는데 거의 수형은 비슷합니다. 저쪽에 있어, 있는데 한 아이만 데리고 나왔거든요. 큰 아이 중심으로 딱 있는 롤리폴리 만 사천 원. 그리고 파이어라는 아이입니다. 파이어. 어, 막 항아라 연꽃 닮기도 하고 그랬어요. 물듬이. 파이어 삼 두짜리. 얼굴이 삼 두 맞죠? 삼 두 여기 완전 큰 얼굴 중심으로 두 개가 딱 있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파이어라는 아이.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 파이어입니다. 가격 만 이천 원. 이렇게 소복하게 볼록한 수형을 가지고 있는 파이어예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이고 요거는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와, 레드 환타지아 얼굴 엄청 많은 아이가 왔네요. 레드 환타지아 얼굴 많죠? 여기 빨간 둥이로 변하잖아요. 레드 환타지아 삼만 육천 원. 어, 저 <laughs> 레드 환타지아 자구 대박 터트린 그 아이입니다. 지금은 비록 제 곁을 떠났지만 그 아이예요. 레드 환타지아 삼만 육천 원. 와, 자, 얼굴 어마어마하네요. 얼굴 두수만 해도 열 몇 개가 되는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레드 환타지아 삼만 육천 원. 요거는 어, 보시면은 요렇게 약간 빈자리가 있는데 요거를 요렇게 심으면 돼요. 요렇게 심으시면 되고, 또 요거는 소복하게 완전히 꽉 차 있는 모습. 얼굴이 조금 크기 때문에 얼굴 수는 작아요. 레드 환타지아가 가격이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이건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복하게 동그랗게 딱 되어 있죠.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그리고 이 부 금이에요. 이 부 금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삼 두로 딱 되어 있고, 어, 중간에 잎장 사이사이에 금줄이 싹 올라져 있죠. 이 부 금입니다. 가격 이만 원이고, 그리고 요거는 같아요. 이만 원. 근데 큰 아이가 얼굴을 두 개를 등을 딱 대고 있는 모습이죠. 수형은 원하시는 수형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삼 두, 이 아이는 이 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블랙 주얼리입니다. 블랙 주얼리 삼만 원이에요. 아, 요거 예쁘더라고요. 그냥 짱짱하게 굳혀져 있는 블랙 주얼리 가격 삼만 원입니다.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사두로 딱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맞네. 가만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두, 칠두. 아, 요거는 얼굴이 막 칠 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잔잔하죠, 근데 얼굴이. 그리고 요거는 큰 얼굴에 딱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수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블랙 주얼리예요. 가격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예쁘죠? 완전 진한 초코 색깔로 물이 들어있어요. 블랙 주얼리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다빈치 코드예요. 다빈치 코드 정말 예쁜 아이가 왔네요. 이거 음, 잘 안 보이죠? 다빈치 코드 가격 오천 원입니다. 다 얼굴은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하엽을 딱 정리하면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벌써 생겼어요. 예, 한 줄 딱 정리하면 목대가 쏙 나오는 아이 다빈치 코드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 이 아이 정말 매력적인데 잘 안 보이는 아이예요. 그죠? 잘 안 보이죠? 근데 제가 아, 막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왔네요. 다빈치 코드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가격도 좋아요. 지금 외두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목대가 만들어져 있죠. 이거 조금 있으면 목대가 쭉 올라올 거예요. 다빈치 코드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 예뻐. 여기 프릴 싹 잔잔한 프릴이 잡히면서 이런 모습을 딱 만듭니다. 가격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로슈라리아예요. 로슈라리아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초록초록한 로슈라리아. 여기가 빨갛게 물이 들어요. 빨갛게 물이 들고 번식력이 아주 아주 강한 자구를 잘 다는 아이. 로슈라리아 요거는 조금 큰 분에 딱 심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빨갛게 물들면서 번식도 아주 잘하죠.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로슈라리아 요렇게 요런 애들은 하나씩 있어요. 그죠? 어, 말 안 듣고 톡톡 올라오네. 요런 건 막 평 잘라도 여기 싹 소복하게 되니까 괜찮을 거예요. 아이쿠나. 요것도 로슈라리아입니다. 이거는 조금 말 안 듣는 아이가 조금 덜하네요. 여기 보세요. 엄청나게 자구를 달죠. 막 얼굴 밑으로 이렇게 뺑 돌려 다 자구입니다. 금방 풍성해지는 아이 로슈라리아. 가격이 만 육천 원이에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조금 치울게요. 아이고. 흑장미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요거는 외두 흑장미예요. 예쁘죠? 와, 요번에 흑장미 예쁜 아이가 왔어요. 뺄 수 있으려나? 이렇게 하나만 빼볼게요. 흑장미 안쪽에 진짜 흑빛을 딱 물을 들인 아이. 뒤쪽부터 물을 들이네요. 흑장미 가격 팔천 원. 외두입니다. 그리고 색감은 다 예뻐요. 어, 조금 물을 더 들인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아, 요건 좀 많이 들었죠. 예쁘죠? <laughs> 더 들었습니다. 가격 팔천 원입니다. 외두짜리 흑장미 가격 팔천 원이고 요거는 삼두입니다. 삼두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군생으로 딱 되어 있는 모습이죠. 확실히 요런 아이들 모여있는 모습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안쪽에 막 진짜 진한 색, 자주빛, 음, 그런 색감을 물을 딱 들인 흑장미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외두짜리 얼굴은 뭐 다 똑같진 않아요. 큰 아이가 있고 조금 작은 아이가 있는데 제가 조금 작은 아이로 해볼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거 삼 두짜리도 다 크기는 다 달라요. 수형도 조금씩 다르고, 이 아이는 고르게 삼 두가 똑같이 생겼고, 이 아이는 보세요. 사 두인데 여기 자구가 쏙 올라왔어요. 사 두, 오 두, 어, 뭐 자구가 조그만 게 두 개 달렸네요. 그리고 요거는 예쁘게 고르게 등을 나란히 딱 셋이서 대고 있는 아이. 요렇게 수형은 조금씩 달라요. 요것도 있네요. 요거는 큰 얼굴에 음, 작은 얼굴 두 개가 딱 있네요. 흑장미 군생입니다. 요거는 삼 두짜리예요. 가격은 이만 원인데 요거 크기 그냥 아무거나 한 개 제가 재볼게요. 크기가 그냥 그래도 좀 크게 보이려고 <laughs> 제일 넓은 쪽에 재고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음, 아무거나 재도 그래도 늘 크게 보이려고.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그냥 사람 마음이 다 똑같나 보네요. 이렇게 크기가 그렇습니다. 요거는 흑장미 군생 삼 두짜리 이만 원이고, 앞전에 어마어마하게 인기 많았던 벤바디스예요. 제가 조금 당겨 볼게요. 벤바디스, 벤바디스 대품 벤바디스 군생. 이 아이가 육만 원인데, 와, 앞전에 벤바디스 진짜 너무 인기 많아가지고 계속 계속 구해다가 보내드리고, 이제 요번에 다시 또 네 아이 정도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인데 이 아이는 얼굴이 좀 작아요. 많이 굳혀졌죠. 아주 짱짱하게 굳혀진 벤바디스입니다. 보시면 얼굴들이 다 작게 굳혀져 있는 얼굴. 근데 얼굴 두수는 아주 많아요. 크기가 위로 소복한 수형의 크기가 지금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벤바디스 가격 육만 원입니다. 얘는 많이 굳혀져 있고, 이거는 조금 얼큰이에요. 얼큰이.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얼큰이죠. 얼큰이들이 모여 있는데도 그것도 얼굴은 어마어마합니다. 그 많아요. 이렇게 열 개, 열, 열세 개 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가격은 육만 원. 수형이 요런 아이도 있어요. 요것도 참 예쁘네요. 이게 너무 분이 꽉꽉 차 있어서 어, 꺼내지를 못하겠다. 요런 뒤쪽에 보면 수형도 있습니다. 가격 육만 원이에요. 대품 벤바디스입니다. 가격 육만 원이고, 그리고 원종, 원종 미니마입니다. 요것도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어, 요것도 입으세요. 물은 조금 안 좋습니다. 원종 미니마 가격 사만 원입니다. 크기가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조금 뭐 십육 되겠네. 원종 미니마 가격 사만 원이에요. 이렇게 위로 조금 올라오네. 아이들, 요 원종 미니마 같은 경우에는 좀 매니아층이 다 형성이 돼 있으니까 사만 원이에요. 가격. 아주 사이즈 좋은 원종 미니마 가격 사만 원입니다. 아이고, 그때 스미시만 난리가 나가지고 이거 이거는 주인이 있는 건가 모르겠네. <laughs> 그때 스미시 있잖아요. 막 난리 난리 났어요. 그래갖고 새로 오긴 한데 저거는 제가 모르겠네요. 주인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이어서 예쁜 아이들 계속 볼게요.
갑이 붙어 있는 게 없잖아.
요거 아이는 홍치아 철화입니다. 가격 삼만 원이에요. 앞쪽에, 앞, 앞전에 이제 홍치아 철화가 엄청나게 막 인기 많아가지고 거의 거의 다 나왔는데 다시 새로 들어왔어요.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또 사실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 홍치아 철화 아직 물 덜 들었죠. 빨갛게 물드는 아이 가격 삼만 원입니다. 홍치아 철화. 와, 요거는 요즘에 이제 잘 안 보이다가 확 풀렸나 봐요. 그래서 많이들 품어가십니다. 홍치아 철화입니다. 여기 생얼들이 싹 있고 내 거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생얼들이 다 있고 여기 철화가 있고 이렇게 엮여 있는 모습입니다. 홍치아 철화 가격 삼만 원. 요런 수형도 있어요. 다 조금씩 수형은 다릅니다. 가격 삼만 원이에요. 그리고 지금 진짜 완전히 막 핫한 아이죠. 레드벨벳입니다. 와, 그래도 이게 얼마 전만 해도 가-, 몸값이 있었는데 가격대 많이 내렸어요. 레드벨벳. 요거는 이 두짜리예요. 이 두짜리는 팔천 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드벨벳 외두짜리는 육천 원이에요. 와, 가격대 완전 좋아졌습니다. 요거는 육천 원. 이 두짜리 육, 아, 외두짜리 육천 원. 이 두짜리는 팔천 원이에요. 제가 보면, 저 왜, 얼굴 하나짜리는 이렇게 보면 얼굴 전체가 크잖아요. 이두짜리도 참 예쁘네요. 이렇게 레드벨벳입니다. 이 아이는 예쁘죠? 안쪽에 참 매력적인 아이. 그래도 이제 가격대도 아주 좋아져서 음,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아이. 이두짜리 좋으시면 요거 하시고 얼굴 하나짜리 좋으면 요거 하시면 돼요. 육천 원, 팔천 원 그렇습니다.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그리고 벨라도나입니다. 벨라도나 이 아이도 조금 치울게요. 벨라도나 얘도 물 손톱 끝으로 이제 물을 싹싹 들이네요. 어, 매력이 없는 아이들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그런 재미가 있는 아이예요. 요거는 지금 입장 뒤쪽으로 물 들이죠. 벨라도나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이 만 이천 원. 얼굴 두 개짜리 거의 쌍두로 이루어졌어요. 벨라도나 손톱 끝으로 물을 싹 들인 아이입니다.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벨라도나는 만 이천 원이고 말간이, 와, 말간 인기 엄청납니다. 지금 가격이 다른 곳보다 아주 저렴하대요. 보시는 분들마다 주문 주시는 분들 가격이 너무너무 저렴하다네요. 그래 말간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진짜 이름다운 그런 모습이. 아이고, 요거 하나 둘 셋 넷. 말간 지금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요 밑에까지 하나 쏙 숨어 있어요. 다섯, 오두. 그리고 요거는 큰 얼굴들이 물도 제법 싹 들였죠. 말간입니다. 요거는 그래도 삼두네요. 삼두. 요 수형 참 예쁘죠. 막 어차피 너무 많은 것보다는 이렇게 고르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말간입니다. 요거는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저쪽으로 조금 갈게요. 이렇게 지나갈 때 이렇게 보시고 예쁜 아이 있으면 예쁘잖아요. 그럼 캡처 탁 해가지고 음, 보내주시면은 찾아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나나캔입니다. 나나캔 물들은 모습 보세요. 이제는 물 제법 많이 들은, 자, 추위가 끝나고 나면 아이들도 물을 조금 줘야 되겠어요. 그죠? 아이들 농장 아이들, 뭐 저는 막 어, 키핑 아이들 물 팍팍 주는데 사장님 물 안 주셔가지고 물을 안 줘가지고 이 아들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나나캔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 원. 크기가 아주 큰 아이 나나캔. 가격 이만 사천 원이에요. 지금 이 아이 크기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물을 위쪽에서 이렇게 드립니다. 가격 이만 사천 원이고, 그리고 핑크 프리티예요. 핑크 프리티 만 육천 원입니다. 아, 이제 제 모습을 갖추네요. 핑크 프리티의 음, 매력적인 색감으로 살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이것도 군생입니다. 얼굴이 여러 개 많이 많이 있어요. 핑크 프리티 만 육천 원이고, 그리고 샬롯입니다. 샬롯.
널널하게 물 들어갔네. 아우, 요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구나. 샬롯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인데 뒤쪽에 보라색으로 싹 물이 들었어요. 그죠? 여기 줄이 중간에 딱딱 생겨 있는 아이거든요. 샬롯이에요. 이 이름은 샬롯. 가격은 이만 원. 얼굴도 괜찮아요. 크기 많이 좋습니다. 아니, 지금 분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탁 넓은 분에 하면 이 아이들이 얼굴을 확 펴겠죠. 양쪽으로. 어, 긴 쪽을 <laughs> 보여드릴게요. 십삼 센티미터, 짧은 쪽도 보, 보여야지. 거의 비슷하네요. 십삼 센티미터. 샬롯이라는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소인제 금. 세상에나 소인제 금 한번 보실래요? 요거 어, 팔천 원이에요. <laughs> 근데 아주 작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받아가지고 저처럼에는 뭐 그냥 띠로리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엄청 작은 사이즈니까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뭐 사이즈는 사실 크게 보이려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크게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이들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당기다 보면 아이들이 커 보여요. 그래서 받고 깜짝깜짝 놀라실 때가 있는데 요거 큰 사이즈 아닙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요렇게 팔천 원, 소인제 팔천 원. 뭐 요런 아이 옛날에 만 원 했죠. 요런 아이들은 사이즈를 이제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오, 팔천 원입니다. 어, 재미삼아 아주 귀염둥이, 음, 조금 이분에 키워보는 것도 예쁘잖아요. 요거 예쁘죠? 목련으로 딱 되어가지고 소인제 금입니다. 아니면 뭐 세 포트, 두 포트 딱 심으면 되죠. 그죠? 소인제 금 요거는 팔천 원이고 라즈베리가 물을 곱게 드립니다. 라즈베리 가격은 만 원이에요. 라즈베리 만 원인데 얼굴만 어우 짱짱하네. 라즈베리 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얼굴이 많죠. 이쪽에만 있고 이쪽에도 많이 있는 라즈베리. 음, 보라색. 요새는 자꾸만 핑크색인지 보라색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라즈베리 요거 가격 만 원이에요. 예쁘죠? 저도 오늘 라즈베리 예뻐진 모습 딱 보고 왔는데 라즈베리 아이와, 이 아이는 만 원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해밀턴입니다. 해밀턴. 아, 매력 있는데 그 아직까지 저는 이 아이를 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처음 봤거든요. 해밀턴이라는 아이를. 음, 어떤 매력이 이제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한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보면 보송보송 이렇게 막 털이 있어요. 보라색. 엄마야, 지었네. 보라색 <laughs> 지어지는 건가 보네. 보라색이고, 어, 연두색, 보라색 이렇게 어, 자주색 요렇게, 자주색이 아니고 오렌지색 요렇게 여러 가지 색감이 있는데, 그리고 자세히 요렇게 보면 털 같은 게 보송보송 있죠. 보송보송 털이 있는데, 어, 제가 백분이 살짝 지웠네. 백분이네요. 안에 이런 모습이 있는 해밀턴입니다. 얼굴 두수도 여러 있고, 아, 이거 괜찮아요. 어떻게 보면 매력을 딱 찾을 수 있는 해밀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그리고 로우 금이죠. 로우금 외두짜리 아이는 만원입니다. 만원. 그리고 덕양 갈매기가 다시 좀 들어왔는데, 와, 요거는 색깔 많이 입었어요. 덕양 갈매기가 가격이 이거 얼마였더라요? 만원이었죠. 만원. 덕양 갈매기 만원입니다. 와, 정말 색동 곱게 입었네요. 너무너무 예뻐졌네. 와, 요거는 예쁘네요. 이 아이들이 이제 지금 해를 볼수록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잖아요. 덕양 갈매기입니다. 진짜 색동 조구리 같죠? 큰 아이보다 작은 아이들이 물이 훨씬 빨리 오르는 것 같네요. 아, 요거 예쁘고, 이쪽에 보시면 쌩얼하고 같이 딱 있는 아이, 요런 아이들도 사실 좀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다 물들어 있는 모습도 예쁘지만 쌩얼처럼 되어 있고 또 옆에 물들어 있는 요런 아이도 참 매력적입니다. 여긴 덕양 갈매기 이 아이는 만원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좀 달궈야겠네요. 휴밀리스입니다. 와, 휴밀리스 달궈지면 참 예쁜데 요거는 군생이네요. 가격이 이만 사천 원. 어, 자연군생이랍니다. 휴밀리스, 휴밀리스 자연군생 이만 사천 원이에요. 아, 요거 먹으면 참 달달한 색감으로 예쁘거든요. 휴밀리스 자연군생이라니요. 와우, 소복한 얼굴이 가득가득 찼어요. 예쁘죠? 요것도 요렇게 노란이 다져지면서 아주 예쁜 색감을 내는 휴밀리스입니다. 자연군생 얼굴이 한 열 몇 개씩 됩니다. 많은 거는 다섯 개를 세우면 되는데 너무 많아서 못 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다 보니. 휴밀리스 이 아이가 자연군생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오늘 또 또박이 아이들 소개를 했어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요렇게 엘콘초라 요런 아이가 딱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 아이를 딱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 그러면은 꼼꼼하게 보내드릴게요. 저, 저 스투스 이 아이들도 참 좋아하더라고. 저희 꽃이 딱 폈는데 예뻐요. 이렇게 오늘 또박이 아이들과 함께 인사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